저는 황금보리 증류식 소주 대표 김용덕입니다. 황금보리는 정부 수매, 보리 수매를 않는다고 해가지고 그때가 언제냐면은 이천십 년도입니다. 보리 수매가 중단된다고 했는데 보리 수매가 중단되면은 농민 소득도 줄고 여러 가지로 농사 짓는 사람들의 불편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보리를 살리자 하는 의도에서 황금보리라는 이름을 지어서 황금보리 증류주 소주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는 황금보리 보리쌀도 있고 보리가루, 보리차, 보리빵 등등을 저희가 개발해 가지고 다 만들었습니다. 예, 황금보리 술은 양주 맛을 내는 사십 퍼센트가 있고 이십오 퍼센트, 소주 매니아이신 분들이 이십오 퍼센트를 좋아합니다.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는 술 초보자나 여성분들이나 술이 약하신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또 하이볼을 하는 사십 퍼센트는 레몬즙이나 과일즙을 넣어서 하이볼을 만들어 마시면 참 좋습니다. 저희는 주정은 영 점 일 퍼센트도 쓰지 않습니다. 전부 곡물 발효를 시켜서 열을 가해서 내려받는 증류식 소주입니다. 저희 황금보리 술은 우리 한국 음식에 어떤 음식이나 다 잘 맞습니다. 어, 바닷가에 나는 생선회나 또 그 생선 매운탕도 잘 어울립니다. 소고기나 한국에서 나는 음식은 거의 다 어울릴 것 같아요. 저희 술은 미국에 제일 많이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뉴욕과 엘에이 보통 사십 퍼센트하고 십칠 퍼센트를 수출을 하고 있고요. 또 캐나다, 프랑스, 중국, 홍콩 등등에도 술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황금보리 양조장과 황금보리 추억의 보리밭도 있고 황금보리 역사관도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리고 황금보리 전통주 카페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은 여러 가지 구경도 할 수가 있고 술에 대한 우리 전통주 역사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황금보리 술은 집안에 삼 대째 내려오는 가업입니다. 맨 처음에 저희 어머님이 쌀로만 술을 담그다가 보리로도 한번 담아보면 어떨까 해서 보리로 담았었는데 그 보리술이 괜찮았습니다. 당뇨에도 좋고 건강식으로 이렇게 보리를 이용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러다 쭉 내려와서 제가 이제 황금보리술이라는 양조장을 하게 되었죠. 삼십 년 정도 영업을 해왔는데 이제는 저희 딸아이가 이거를 해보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저희 딸아이는 이거를 좀 글로벌로 키울까 생각을 하고 있죠. 요즘 각종 술들도 많고 정체불명의 술들도 외국에서 많이 들어오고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도 우리 전통을 지켜주신 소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 한국에서 생산되는 곡물로 한국인이 전통 방식으로 만든 황금보리 증류식 소주를 너무나 많이 이용해 주시니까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